이렇게 해서 여기 좀 길게 하고 위에는 길고 아래는 좀 짧게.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변이 왔을 때는 이 부분이 서로 나가지 않죠, 이 끝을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흑토가 두 개가 나오는데 비율을 보시면은 처음에는 조금 작게 썼죠. 그리고 쑥 올라가서 요게 좀 커지죠. 두 번째 이제 흑토자 쓸 때 요 길이만큼, 첫 번째의 길이만큼 잡아주시면 돼요. 너무 크지도 않게 내려가서 여기는 좀 커지죠. 이렇게 밑을 감싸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은 조금 그나마 좀 안 쓰시기가 편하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되도록이면은 여기 이 간